다음으로 보실 게 이제 소덕문, 소의문입니다. 서대문과 남대문 사이에 있죠. 굉장히 좁은 문 사이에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사대문 우리가 그 돈의문 얘기를 할 때 돈의문이 한번 폐쇄가 되고 돈의문 위쪽에 사직터널 위쪽으로 서전문이란 걸 태종 때 설치를 하게 되는 기사를 보신 적이 있을 텐데, 그게 왜 그러냐면 최양선이라는 사람이 천사백십삼 년에 창의문과 숙정문을 닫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여기가 폐쇄가 됩니다. 특히 창의문이 폐쇄가 되니까 서북쪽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지죠. 지금의 무악재 쪽으로 뭐 나가는 경우도 좀 힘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서대문과 창의문 사이에 부득이 뭐 사직터널 얼마 되지 않습니다만은 그 사이에 성문을 뚫고 돈의문을, 밑에 소덕문이 또 있으니까 중복이 되니까 돈의문을 폐쇄했던 것으로 지난 시간에 그렇게 우리가 추정을 했고요. 그리고 그 서대문을 폐쇄를 할 수 있었던 그 배경에는 바로 밑에 이 소덕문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서쪽은 촘촘하게 축조가 돼 있죠. 여기는 이제 평지이기 때문에 남대문, 소덕문, 서대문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동쪽은 해화문이 있고 중간에 타락산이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동대문과 광희문이 중간중간에 이 평지를 이 만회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 소덕문은 돈의문과 함께 같이 연결되는 그런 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소덕문의 내용은 기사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어, 소북에 있는 문은 소덕문이니 속칭 서소문이라 하고 돼 있는데, 서소문은 방향으로 보는 속칭이고요. 소덕문이 소의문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게 언제적 기사냐? 영조 때 이게 바뀌게 되는 것인데, 한때는 우리가 이걸 경성부사의 내용을 가져와 가지고 천사백칠십이 년에 뭐 소의문으로 고쳤다, 뭐 이렇게 신뢰하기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소독, 여러분 옛날에 피휘, 임금의 이름 글자가 들어가면, 황제의 글자가 들어간다거나 임금의 글자가 들어가면은 그 글자를 피하게 됩니다. 그걸 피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뭐 임금의 이름은 굉장히 어려운 한자로 적습니다. 뭐 이산 종조, 뭐 세종대왕 이도 이런 경우 보면은요, 실생활에서 거의 쓰지 않는 글자로 하여금 임금의 이름을 적습니다. 그래야지 피휘해야 될 글자가 아, 줄어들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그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임금들의 이름은 잘 쓰지 않는 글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예종, 그러니까 세조의 둘째 아들이죠. 예종의 비가 한씨인데, 한씨는 누구냐면은 한명회 있죠. 여러분, 한명회가 원래 자기 딸들을 전부 다 이제 세조의 아들들에게 이 시집을 보냅니다. 근데 다들 단명을 해요. 장순왕후의 능이 어디 있냐면은 서삼릉, 파주 서삼릉에 있는 공릉이 이 장순왕후의 능입니다. 장순왕후가 죽었을 때 그 시호를 소덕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소덕 장순왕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를 피하기 위해서 소덕을 소의문으로 고쳤다. 아, 이런 얘기가 경성부사에 있습니다. 이게 뭐 천사백칠십이 년에 그렇게 고쳤다라고 나오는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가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 고친 이유는 피위 때문에 고친 건 맞는데 시기적으로는 조금 틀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은요, 영조가 흥인지문은 왜 네 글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런 질문도 신하들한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조가 이런 쪽에 굉장히 학구열이 높은 임금입니다. 그래서 천칠백삼십팔 년에 영조가 소덕문이 어디인가를 묻고 나서 뭐 이쪽이 지금의 동소문, 이게 소덕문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소덕왕후의 소덕을 피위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개정을 하도록 지시를 했고요. 근데 이때 바로 개정이 되는 것은 아니고 천칠백사십사 년에 소덕문의 문로공사를 마무리할 때 이때 소의문으로 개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과사전에 있는 내용이 맞기는 한데 시기적으로 보면은 정확히 천칠백사십사 년, 이게 승정원 일기 이런 데서 나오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천칠백사십사 년 소덕문의 문로공사를 끝냈을 때 소의문으로 개칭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 배경으로는 소덕왕후의 소덕을 피위해야 된다. 그렇게 이유를 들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 소덕문이 그 이후에는 소의문으로 굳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소덕문은 광희문하고 같이 시구문으로 불립니다. 어, 역시 뭐 시체가 뭐 지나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동쪽으로 나갔는데 우리가 한쪽 방향만 있으면은 만약에 뭐 부암동에서 뭐 사람이 혹시 이제 장례를 치르면은 뭐 어떻게 뭐 광희문까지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뭐 그러한 이유 등등으로 인해 가지고 이 서쪽에도 이, 이 소의문을 시구문으로 사용하지 않았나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요. 특히 이 소의문 밖은 사형을 집행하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형장이 많이 있었다. 그 광희문 밖에는 뭐 공동묘지가 있었지만 조금 형을 집행하는 공간이 있었다. 당연히 여기도 공동묘지가 좀 있었겠죠. 크게. 어, 이 사진은 소의문 글자가 보이죠? 어, 밖에서, 소의문 밖에서 보는 사진인데, 근데 이 소의문도 역시 돈의문과 마찬가지로 천구백십사 년 돈의문보다 일 년 앞서 철거하면서 경매에 붙이게 됩니다. 이 서쪽에 있는 소의문하고 돈의문은 같이 거의 일 년을 차이를 두고 경매에 붙여져서 이제 완전히 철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우리가 지금 복원하기가 좀 애매한 그런 상태가 됩니다.
소의문을 지나 볼 수 있는 게 드디어 이 창의문, 자하문이 될 수 있는데, 역시 실록의 내용에서부터 찾아보시면은요, 창의문, 서북에 있는 문은 창의문이다. 이게 뭐 소북문 이렇게 표시는 안 했습니다. 창의문을 좀 보시면은요, 조선 초기에는 장의문, 뭐 장위동 이렇게 해서 장위동에 있는 문, 천사백십삼 년 최양선이 여기가 좀 좋지 않다라고 얘기했을 때 장의문과 어, 관광방에 있는 동쪽 고갯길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그때 이 장위동에 있는 문, 그게 바로 장의문, 지금의 창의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란 한자들로 썼고요. 지금 뭐 자하문 터널 뭐 이렇게도 있는데, 이 자하문이 가장 일반적으로 쓰였던 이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서울에 처음 왔을 때 자하문 이렇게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자하문이 일반적이었고, 어, 우리가 살펴봤듯이 숙종과 함께 천사백십삼 년 폐쇄되었고 왕명에 의해서만 일시적으로 통행이 됩니다. 어, 현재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 그 문루는 천칠백사십일 년에 영조 때, 영조 때 이 보축 수축 작업을 거행을 하죠. 이때 건립되었는데 그게 상량 기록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문루는 천칠백사십일 년에 어, 만들어졌구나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 창의문에 가장 음, 인연이 있는 게 바로 인조죠. 능양군 인조가 천육백이십삼 년에 반정을 성공시켰을 때 그 반정군을 이끌고 이 창의문을 거쳐서 지나갑니다. 근데 여러분, 창의문에서 어, 경복궁까지는 뭐 걸어서도 금방 가고요. 예, 굉장히 가깝습니다. 창덕궁이라고 해봤자 그 길을 따라가, 직선거리 말고요. 그 길을 따라가도 삼 킬로미터가 조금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십 리도 안 되는 길인데 군사가 구보로 뛰어가면 삼 킬로미터 뭐 금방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몰래 들어와 가지고 은밀히 군사를 일으켜서 창덕궁에 있던 이 광해군을 몰아내고 반정을 성공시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이, 창의문이 의로운 군사들이 지나가는 문으로 이렇게 상징화 대대적으로 이제 선정이 되는 것이고, 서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문이 굉장히 소중한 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조대의 창의문 이 문루가 개서가 돼서 아까 천칠백사십일 년에 지어졌다고 얘기를 했죠. 이때 서인들의 영향력이 좀 상당 부분 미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문루에는 이 정사공신, 인조반정 때의 공신 명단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붕당사를 하면은 될 텐데 그때도 또 언급을 하겠습니다만은, 천육백이십삼 년 인조의 서인이 대북 정권, 광해군의 대북 정권, 어, 정일홍을 위시한 대북 정권을 다 몰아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조 때 서인이 정권을 장악한 이후에 그 이후로는 이제 일부 소북 계통과 남인 계통이 조금 음, 정권의 지분을 담당하고, 그 이후에 뭐 특히 숙종 때 같은 경우는 이제 남인과 서인이 번갈아 가면서 정권을 잡게 되는, 우리가 이 환국 정치라고 얘기를 하는데, 경신대 환국, 그 다음에 장희빈 나오면서 뭐 남인이 올라섰다가 다시 남인이 몰락하고 서인이 올라섰다가 이러한 문제가 반복되는 게 숙종 때고, 그래도 어쨌거나 그 주도권은 이때 남인과 서인이 반복하지만 서인이 주로 잡고 있었고요. 나중에 경종, 영조로 넘어가면서 이때는 거의 뭐 서인이 잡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인 중에 노론과 소론이 있는데 경종 때는 소론이 잡고 이 나중에 경종이 단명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영조 때 다시 노론이 잡게 되면서 노론, 소론이 왔다 갔다 하는데, 영조가 아버지인 숙종을 닮아서 환국 정치 비슷하게 하다가 결국은 노론 일당 체제로, 어, 나주역 벽사 사건 때문에 노론 일당 체제로 쭉 빠져버리게 되는 게 영조 때인데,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조선 인조 이후에 조선의 정치사는 서인이 주도를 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잠시나마 조금 우리가 벗어났습니다만은 우리가 붕당사를 조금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영조대의 창의문 문우가 개수되고 이렇게 창의문이 조금 음, 주목을 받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서인대 영향력이 있었다라고 어, 볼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제가 붕당사를 조금 언급해 봤고요. 어, 이러한 문제는 제가 조선 정치사를 하면서 더 자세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붕당사는 사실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음, 제가 조만간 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천육백이십삼 년 반정군의 길을 열어준 창의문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서인들에게는 굉장히 어떻게 뭐 추앙을 받는 문이 되겠죠. 뭐 추앙까지는 아닙니다만 어쨌든 창의문이 서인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인상을 가진 문이고요. 반면에 서인들에게 굉장히 안 좋은 인상을 가진 문이 있겠죠. 어, 우리가 계속 비운의 문이라고 했던 숙정문. 이건 일 년 뒤에 이괄이 반란을 일으키면서, 반란을 일으킨 게 아니고 이중 수동을 써야 되나요? 일으켜진 거죠. 우리 국어에서는 수동태가 쓰이지 않고 특히 이중 수동은 없습니다만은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 반란을 일으켜지게 만들어진 거죠. 자신도 거의 뭐 김류라든지 이런 사람들과 같이 혁혁한 공헌을 세웠는데 정당한 평가를 받지도 못하고 오히려 또 다른 역모에 휘말려 가지고 결국은 죽게 되는 것인데, 이 반정군이 일 년 전에 인조 반정이 성공한 창의문으로 오지 않고 이제 숙정문을 통해서 반란군이 들어왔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실패를 하게 되니까 이 숙정문이 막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숙정문과 창의문은 같은 북문으로서 천사백십삼 년 동일하게 폐쇄가 됩니다만은 그 이후의 어떤 역사를 봤을 때는 희비가 엇갈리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창의문은 성공을 해서 의로운 군사들이 지나간 문으로서 뭐 추앙 아닌 추앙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어, 숙정문은 실패를 해서 반란군이 지나간 통로로서 폐쇄가 되면서 약간 안 좋은 이름을 계속 오명을 쓰게 되는 게 바로 이 숙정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창의문의 모습인데 창의문 찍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제가 십육 밀리미터 광각 렌즈로 찍은 건데 아, 잘 안 나옵니다. 너무 좁아가지고 찍기가. 그래서 주변을 다 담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 안쪽에서 찍으면 이렇게 되고요. 이 바깥쪽에서 찍어도, 어, 이렇게 잘 구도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너무 이제 직선거리가 좁아가지고 담을 담기가 조금 애매한 그런 상태가 되고요. 여러분 한 가지 보시면 옆에 옹성이라고 해야 될지 뭐 치라고 해야 될지, 옹성은 이 성 문 앞을 가려야 되는 것이고 치는 보통 성벽 중간에 있는 것인데 이 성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건 조금 독특한 케이스입니다. 요게 일제강점기 사진 보시면 정확히 남아있죠, 여러분. 이 밖의 모습입니다. 성 밖에서 찍었을 때의 모습인데 거의 정확히 남아있고, 좀 멀리서 봤을 때 곡이 되어 보입니다만은 역시 우측으로 치 부분, 돌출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치도 아니죠. 이렇게 보면은 약간 이제 꺾여 가지고 성벽이 연결되는 그런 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마지막으로 볼 게 이제 홍지문, 한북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숙종 때에 건립이 됩니다. 아, 숙종 때 천칠백십오 년인데 왜 건립이 되냐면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후에 우리나라 군사 체계가 여러 가지 뭐 한계에 도달하게 됩니다. 뭐 제승방약 체제에서 이제 진관체로 넘어가는 문제도 그렇고, 특히 이제 서울 성곽 같은 경우는 싸워보지도 못하고 졌지 않습니까? 그런 문제도 있고, 북한 산성을 이제 활용을 해가지고 남한 산성처럼 그렇게 좀 이제 산성과 평지성에 과거 우리 뭐 삼국시대에 있었던 것처럼 뭐 그런 어떤 체계를 만들어 보려고 한 것 같은데, 그렇게 봤을 때 서울 성곽하고 북한 산성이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북한 산성이 지대가 높아가지고 가는 위치가 좀 힘들어서 그 연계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천칠백십오 년에 이 탕춘대성을 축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구체적으로는 이 세검정 일대에 군량 창고라든지 각종 군사시설을 배치해가지고 중간 거점 역할을 하는 것이죠. 평상시에 이쪽에 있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북한산성 쪽으로 물자를 나를 수 있는 그 중간 지점에 다리 역할을 하는 지점에 군사시설을 배치를 하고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탕춘대성을 건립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탕춘대성의 정문이 지금 마지막으로 보게 되는 홍지문, 지자가 드디어 쓰였네요. 북쪽의 지자라고 얘기했는데 숙지문에 쓰이지 못한 그 지자가 드디어 이 홍지문에 쓰이게 됩니다. 그 일명 한성의 북쪽에 있는 문이라 그래가지고 한북문이라고 부르고도 있습니다. 어, 이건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숙종문에 쓰이지 않는 지자가 이것도 홍지문에 쓰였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의 성문은 천구백칠십칠 년에 복원이 됩니다. 어, 지도를 통해서 보시면은 이게 빨간색이 있는 아웃라인이 서울 성곽이고요. 저 위쪽에 있는 초록색 실선이 대략적인 북한산성의 어떤 형태입니다. 그 중간인 세검정에 군사시설을 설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걸 보호해야 되니까 이렇게 성곽을 설치하고, 오른쪽은 또 성곽을 설치하면서 거긴 자연성벽이 조금 있습니다. 이 북악산 숙정문에서부터 또 대성산까지, 대성문까지 올라가는 구역은 자연적으로 이 성벽이 둘러쳐져 있기 때문에 가장 취약한 부분인 이 홍제동 쪽으로 탕춘대성 성벽을 설치하면서 그 중간 문으로 홍지문을 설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상으로는 이게 뭐 거의 북문의 역할을 하듯이 뭐 북서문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탕춘대성은 서울 성곽과 북한산성을 연계하는 이 세 성이 하나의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는 그런 성격을 띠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사 년에 국가사적으로 최종 지정이 되었고요. 뭐 유네스코에도 뭐 등재를 신청한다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이쪽도 조금 더 복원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능선은 다 있는데, 보이고 있는데 조금 더 뭐 정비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이게 숙종 때 추가적으로 만들어지는 뭐 소문이라고 부르기는 조금 그렇고요. 뭐 거의 정문의 개념이죠. 정문의 개념인데 제가 뭐 사소문 하면서 마지막으로 언급을 해봅니다. 이게 서울 역사 아카이브에 있는 자료인데, 모든 성문이 이 오간수문까지 있죠. 그 동대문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간수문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성벽이 쭉 연결되는 부분이고, 이때는 거의 모든 성벽이 있는 것이고요. 이 부분은 지금 뭐 세검정 이쪽인데, 그 왼쪽으로는 성벽이, 이 잔존 성벽이 있습니다. 오간수문은 복원을 했고요. 성문을 보시면 홍해 부분하고 조금 일부 성돌 같은 경우는 옛날 그 당시에 있는 성돌을 사용했고, 나머지는 칠십칠 년도에 복원을 할 때 사용된 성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상의 내용이 지금 오늘 살펴본 사소문, 그 다음에 남소문과 홍지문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어, 마치기 앞서 가지고 우리가 암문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 암문을 좀 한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낙산 구간에 있는 암문입니다. 낙산 구간에 제일 이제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이 확인할 수 있는 그 암문인데, 음, 암문은 말 그대로 숨겨져 있는 문입니다. 이 문은 어떻게 쓰냐면은 이 적들이 몰라야 되는 것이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척후병을 보낸다거나 혹은 뭐 물자라든지 음식, 식량, 물을 우리가 조달을 할 때 적군이 모르는 이 암문을 에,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음, 이런 암문은 보통 사용과 적에게 발각되면 이게 문이 좁기 때문에 막아버리면 끝입니다. 막아버리면 거의 성벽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도처에 암문이 있고, 여러분 남한산성을 가셔도요, 거기에는 암문이 꽤 많습니다.
열 몇 개 이상, 열한 개, 열여섯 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기도 꽤 많은 암문이 있고요. 어, 이 암문은 광희문에서부터 이제 이 장충동 쪽으로 올라가는 그쪽에 있는 이 성벽 구간에 있는 암문인데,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암문을 뚫어가지고, 안 그러면은 그 대문과 사대문과 사소문을 왔다 갔다 하려면은 뭐 검색이라든지 이 통행 제한에는 효과가 있겠지만 군사를 활용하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제약이 있겠죠. 그래서 이 암문을 활용해 가지고 군사 활동을 펼치게 되는 겁니다. 이게 한양 성곽, 서울 성곽의 대략적인 음, 내용이었습니다. 예, 오늘까지 한 내용에서 어, 한 세 차례에 걸쳐 가지고 서울 성곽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예, 살펴봤습니다. 어, 서울 성곽은 굉장히 유래가 어, 찾아보기 힘든, 이 거의 잔존 성벽이 얼마 없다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잘 보존되어 있는 성벽입니다. 그리고 북한산성과 연계되고 또 남쪽으로는 남한산성도 있고, 그래서 문화유산 측면으로서 굉장히 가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실 그 관광 자원이라든지 운동을 하실 때, 등산하실 때 굉장히 좋은 이 자원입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 뭐 사시는 분이라든지 뭐 아닌 분도 한 번쯤, 우리가 조선시대도 순성 음, 행사가 있었다고 했죠. 그것처럼 어, 한 번씩 둘러보시면 좋은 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서울 성곽에 대한 얘기는 오늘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계속 동대문 얘기할 때 뭐 타락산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타락산이 낮아가지고 과연 진짜 실제로 조선 정치사에서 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물론 타락산이 나서서 좌청룡이 약해가지고 일어난 건 아닙니다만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 장자가 조금 음, 음, 길을 못 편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실제적인 실제 역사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를 한편 우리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음, 오늘 여섯 번째 에피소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